샬롬. 주안에서 열매 맺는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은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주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팔 절부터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행하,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어, 보여지고 있습니까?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될까요? 어, 오늘 말씀을 보면 빌립이 또 질문을 하지요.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제자들은 어, 이해할 수 없는 질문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가 질문했었고요. 도마가 질문했었지요. 거기에 우리 주님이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빌립이 또 질문을 합니다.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지요. 그러면 족하겠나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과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네가 그것을 믿으면 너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 느껴진다라는 것이요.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었을까요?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을까요? 아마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겠지요. 하지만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에 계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묻어나고 있지요. 사랑, 용서, 그리고 영광이 드러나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지요. 그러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누구를 봐야 할까요? 우리를 어떻게 느껴야 할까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 믿음으로 통해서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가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이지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볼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본 사람이 예수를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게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모르겠으면 내가 행하는 일을 보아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지요. 여러분, 우리에게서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향기와 어떠한 이미지가 나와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사랑, 헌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송두리째 내어줬던 그 모든 모습들을 우리가 드러내 보일 때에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지요. 예수님 이것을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시작을 할 때에 다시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모습을 드러내 보이고 있는지, 과연 내가 주님 안에 거하여서 주님의 향기와 모습을 온전히 드러내고 있는지, 그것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 행하는 일들로 또 우리가 행하는 모습으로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맞는 말이겠지요. 그러면서 주님 말씀하신 게 뭐냐 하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라고 말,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어, 나를 믿는 자는 어, 주가 하시는 일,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를 믿는다면 주님이 하신 일을 분명히 할 수 있지요. 주님이 이 땅 가운데 계실 때 어떤 일을 했습니까? 많은 병자를 고치셨지요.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요. 더 큰 일을 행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이적과 또 능력을 나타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나타났던 가장 큰 능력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입니다. 순교의 사역이었던 거지요. 예수님의 모습을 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 보이는 것이 가장 큰 일이지요. 이 큰 일, 바로 주님의 일이란 무엇입니까? 이 땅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여 나갔던 그 모습이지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 바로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럼 자연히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지요. 그럼 우리를 통해서 자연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에 그 예수님을 보이는 삶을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보여주는 방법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하는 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그분의 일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 또 우리의 삶이 되고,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서 예수님의 향기와 모습이 드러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보여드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무엇을 구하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할 때 우리 주님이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셨지요. 이 기도가 가장 중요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날 수 있도록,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하루도 우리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복된 심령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셨음을 또한 말씀하셨듯이 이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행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그 길과 또 그 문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일을 행하는 것 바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인 줄 믿사오니 내가 아닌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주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